<cườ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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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ôm nay món thái đi <laughs> bao <bộ nhiều, cười> hôm nay cũng sẽ đi bao nhiêu hôm nay đâu cũng sẽ đi <laughs> bao à. nhiêu hôm nay mình đi đâu đây hôm nay là Saigon Square <laughs> à Saigon Square chợ Bến Thành chợ Bến Thành ờ. Ồ, em, em chưa bao giờ đi vô chợ Bến Thành oh Chính nè Thích, nè, oh, nè. nên là hôm nay anh hãy dẫn <laughs> đường em đi ok, hôm nay cũng sẽ đi 현재 온도 밤의 못도 아... 밤의 못도어 <laughs> 어. 아! 냉! <맨. 웃음> 완전 지금... 현재 온도 31도 체감 온도 100도 와... 이거 사실은 베트남분들 절대 안 걸어다녀요 멋있... 저렇게 햇빛에 그을리는 것 자체도 싫어합니다 da so da à. yeah, yeah, em Dạ yeah, em không ăn nắng oh 왜? em không biết ý là oh, không ăn nắng không ăn nắng no. Ồ, oh, em là không phải người hả không phải người việt nam <cười> <cười> oh con thằng con thằng thế <laughs> 쭉 가로질러서 가면 벤탄시장하고 사이공 스퀘어를 바로 갈수 있는 길이 있어요 여기가 원래 본전 거다일라 어 카페인 마도이로 스시테이로 바뀌었네요 스시테이, 스시테이. 자 이쪽으로 가면 저기 햄버거 매장이 있어요 전에 갔던 지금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거기 밀크 쉐이크가 너무 맛있어서 밀크, 밀크 쉐이크 컴피 베이비 쉐이크 밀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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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이크 수영 밀크 라스 수영 어? 밀크? 어. 밀크 쉐이크. 밀크 쉐이크? 어. 셀라카? 어, 좀 어, 아, <laughs> 어. 더. 아. 밀크티. 아이 밀티 어. 저더 아. 밀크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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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눈이 앞등 여기. 여기? 아. 사실 이거 먹고 싶어서 이쪽으로 왔어요.

스트로베리 라모. <laughs> 블루베리? 어, 꿈그 오케이. 앤 바나나 앤 네, 블루베리. 오케이. 앤 블루베리. 여기 햄버거 맛있어요 스무쉐이크는 어, 여기 정말 맛있더라고요. 저번에 블루베리 먹었는데 어, 되네 막 먹어는요. 또나. 님 갱스터. 뭘 갱스터야. <laughs> 야. 갱스터가 아니고 뭐라고? 갱스터빙 행 라, 스엠 갱스터. <웃음> 갱스터. 갱스터. <laughs> 닉클럽 이더베스. <laughs> 야. <laughs> <laughs> 야. 야. 이거 어떻게 담아 와, 아. 야, 이게 콜라. 믹사이 <laughs> <laughs> 아, 나 이거 오늘 큰일 났다. <laughs> 이것도 엄청 큽니다. 네, 인보 유데 아, 게나 사이즈 라버. 미디움이 적당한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지금 <laughs> 콜라가 줄지를 않아. 가자. 일단 단 거를 먹어야지. 기운이 나기 때문에. 일단. 이게. 여러분들도 어디 가시면 화장실을 한 번씩 꼭 들리세요. 화장실이 귀하기 때문에. 깡깡, 깡깡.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걸어 다니다 보면 이렇게 음식점들이 겉으로도 있지만 안쪽으로 들어가면 음식점들이 또 있어요. 골목골목마다. 에미컴 응. 어디 응. 응. 박당 kem kem bạch đằng à kem bạch đằng ờ. em biết đó em, em biết chứ em chưa ờ. ăn thử không nổi họ đó là kem thường dừa kem dừa đúng rồi đúng rồi đúng rồi ờ, đó là bình thường họ bên ngoài là khoảng bao nhiêu ba chục hay là bốn chục tháng không kem dừa em nhớ đâu là tầm 35 mươi đó là một trăm một ăn nhớ một trăm hay là một 저 김지면 지 여기는 사이버 네 뱅타 네. 백화점이 있고요 저희는 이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어! 과등어다 자, 또탔 여기 도로를 새로 정비했어요. 그래서 되게 깨끗하게 정비가 됐습니다. 여기는 자동차 전용 도로고, 이쪽은 오토바이하고 자동차 다닐 수 있게 해놨어다 여기는 옛날 집들하고, 어, 새로운 건물들하고 이렇게 혼합돼 있어서 분위기가 덜 사요. 저쪽 오페라우스 쪽 보이죠? 응? 저쪽으로 갈줄 알았다 <웃음> <웃음> 어? 저기 뭐? 비올 것 같아요 에어아 <laughs> <laughs> 여기는 타카시마의물타카시마요 아, 정말. 사이곤 스퀘어 엠다 같은 데인가? 쭉루 어? 음. 여기 는 사이버 스튜 입니다 여기 저희 는 이제 살게없 어요. 사 실은 한국 분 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제지라 센터 여기는 많이 보셨잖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있습니다. 모아 야, 지 센터. 여기는. 워낙 많은 분들이 오셨다 가셔서 <목소리> 음. 가격도 예전 같지 않게 그렇게 싸지도 않습니다. 이제 사이공 스퀘어가 저희는 바로 벤탄으로 갈 거예요. 저기 벤탄 4 2어가4저0스가 저번에는 là 이에베트남 이거 어? 어? 지금 에그그그 안내 가이드멘트하고 똑같았어요, 방금. 아, <laughs> <laughs> 뜨겁다. 여기가 원래는 저렇게 안돼 있었는데 광장으로 저렇게 변했어요 깨끗하게 정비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서 저녁 되면은 베트남 친구들 사진 엄청 많이 요 여기도 원래 마켓이 이렇게 천막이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저희는 이쪽으로 동네. 들어가겠습니다 햇볕이 너무 뜨거워서 음. 여기가 기념품이라든지 이런 물품들은 더 많은 것 같아요. 사이공 스퀘어보다 아오자이도 팔고 뭐 기모노도 파네. 어 시장이 예전보다 더 좋아졌네요. 디샤나. <목소리> 여기는 좀 덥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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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이렇게 식품도 팔아요. 여기는 좀 남대문시장 느낌 나는 반면에 사이공 스퀘어는 밀리오리 같은 느낌 나요? 비싸죠? 가격은 제가 최근에 여기서 안 사봐가지고 더 비싼지 싼지는 모르겠는데. 서서 em vào chợ bến t h à 수이안 있습니다. 이탄시장 과일이 되게 신선해요. 그리고 제품이 좋아요. 좀 비싸긴 해도 호앙우, 호앙우. 음, 먹고 마시는 구역이란 뜻이죠. 호앙우.

cái này bao nhiêu hả? cà đây xem Dạ dạ, thì chị là xem thôi cà phê Dạ Bao đúng? Cái này bao nhiêu hả? Cái này 1 loại nó là 220 Em tưởng cho anh là 1 lần nó 200 Cái này là 400 nghìn cái này là 2 gram hả? Hả? 200 gram

đó 봤는데 어 이쪽으로는 안 lần đầu tiên em vào chợ Bến Thành đấy. à. thấy thế tên à. bán nhiều thứ. thấy ừ. nói chung là cái gì giống như là Sài Gòn thương nhỏ ấy. gì cũng bán hết. ừ. thấy bến Thành đồ ạ bắt có. 저쪽에 보면은 환전소도 있죠. 핫땀이라고 제 영상에도 있는 곳이죠. 이쪽으로 쭉 걸어가면 허이천이 나옵니다. 음, 가장 좀 깔끔하고 외국인들이 드시기에 가장 합한 쌀국수라고 생각이 돼요. 와 이거는 파트를 아주 멋있게 하셨구나. 자, 여기입니다. 뱀드 하트는 다 있죠? 겁나. 쭈해. 어, 다행. 럿, 노이팅. 럿, 노. 오늘 저희는 그냥 쌀국수만 먹겠습니다. 음. 배가 너무 불러서. 네? 시원하지? <laughs> 음. 여기는 호텔 리셉션하고 같이 있어서. 엠망한지한 퍼다이? 퍼버다이? 여기는 다른 데보다 가격이 월등히 비싸요. 어, 저는 퍼버다이 사이즈 레귤러를 먹겠습니다. 레귤러? 자, 엠 버버찐? 이렇게 쌀국수가 나왔어요. 네, 쌀국수는 깔끔합니다. 퍼타이. 퍼틴. 응, 응. 응. 다 아시죠? 퍼타이는 반숙. 미디엄 브레. 미디움. 아, <laughs> 어, 잠깐 이거는 월딩. 웰돈. 브레. 든든든. 응. 헤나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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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국물이 제일 깔끔해요.

Mà cái là ngon ngon hơn mà. Thơm à. À, mà rất là thơm cả. Không nào. Thật là sáng nay anh mới ăn. Ăn không có. Sáng nay anh ăn có bao tải. Bây giờ ăn. Ừ, thứ hai. Thôi ơi Anh thật là nghĩ lực. Hôm nay sáng mai tôi cho sáu cốc sô cô Cái phần này nó khá là to. Um. So với những cái phòng ở bên ngoài em hay ăn Thường những phòng năm 50 nó không có to như thế này Ừ, um, hơi to <laughs> <laughs> lắm Thật <phổ> <laughs> <không? cười> <laughs> <laughs> 우리는 다 깨끗하게 먹고 나왔어요. 왜 섭닉 섭닉 아들, 아이디 어색디. 아, 이쪽으로 가자. 이쪽 길로 가다 보면 마사지 받는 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음식점들이 곳곳에 되게 많습니다. 은 마사청 쯔아 마사 쯤어쯔 여기는 일본 음식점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 w 니다 t t 쯧쯧쯧쯧쯧쯧 아, 다쯧이이을 내가 지금 기억력이 안 좋아서 이슬람 사원. 음. 여기 어덜라덴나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만 마리아만, 마리아만. 힌두교 사원 응? 힌두 템플 와 나이. 여기에 마리아만 맞나요 이름이 자주 오는데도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그리고 여기에 아. 보면 네 덴타마 네. 네. 어. Dạ, massage chân thôi. Con chỗ hai hai người đúng rồi. Không. Ờ, không Để nhẹ vào đây chị. Em chỉnh lên một chút nhé. Em vâng. À, còn <laughs> 저는 음, 여기서 발 마사지를 받겠습니다. 아, 저기 있네. 자리를 옮기겠습니다. 야, 너 진짜 하얗다. 마우짱. 저희는 마사지를 받고 갈게요. 저희는 마사지를 끝냈어요. 아 야. 저희는 <laughs> <laughs> 어, 어어어 마사지를 받았는데 그냥 여기는 마사지라기보다 그냥 주물러는 거? 피곤할때 그냥 1시간 살짝 자고 가는 정도. 띵띵 마운. 어, 아, j u s for d a n c Forever. Thank you. Thank you. 이제 소규격 사원을 뒤로하고 집에 가겠습니다. 네. 자, 바이바이! 바이바이! 네. <laughs> 오늘 마사지 받고 나니까 끝났어. 게임 끝났어. 너무 더 졸려, 더 졸려. 네. 저희는 갈게요. 우리 일본은 오늘 여기로 끝 하겠습니다.